그룹 AOA 멤버 설현이 본인의 심경이 담긴 듯한 의미심장한 사진을 SNS에 공개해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15일 설현은 본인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책 본문을 찍은 듯한 두 장의 사진을 아무런 코멘트 없이 게재했다고 하는데, 공개된 사진의 책 내용에는 정말 인간이 싫어진다, 언니 싫다 못해 질려버렸어. 하지만 나도 인간이잖아. 인간으로 태어난 주제에 인간을 헐뜯고 비난해봐야 가소로운 짓 아닐까. 문득 진짜 웃기다는 생각이 들었어. 인간한테 질려버렸다 해놓고 언니 가보고 싶다는 글을 적고 있는 게 말이야. 결국 나도 인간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일 뿐인가 봐. 하루에도 무수히 많은 사람을 보지만 정작 내가 보고 싶은 사람은 한 명도 만나지 못하는 나날이 계속 길어져. 내가 우는 것도 웃는 것도 슬퍼하는 것도 좌절하는 것도 결국 모두 다 인간 때문이야. 누구보다 인간을 미워하면서도 인간에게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서 발버둥 치고 있어. 아직 어려서 그런가 나이가 조금 더 들어서 연륜이 생기고 중심이 잡히면 자신에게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을까 라는 등의 내용이 적혀 있었기에 해당 글이 설현의 현재 심경을 대변해주는 글귀가 아닐지, 혹은 차기작 TV 인세 드라마 살인자의 쇼핑 목록의 캐릭터 연구를 위해 독서를 하고 있는 것일지 팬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